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시기 위하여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셨던 날 종려 주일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손에 종려나무 가지를 들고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구원하소서 다윗의 자손이여 외쳤던 그날, 이 한 주간이 예수님의 고난이 들어있기 때문에 고난주일 주간이라고, 고난주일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예수님께서 목요일 날 겟세마네 동산에 이제 가셔서 기도하시고 금요일 이른 아침에 새벽에 미명에 군사들에게 붙들려 가셔서 모진 고초 당하시고 채찍 맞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던 성금요일이 들어있는 주간이지요. 복음서를 읽어보면 예수님의 마지막 그 한 주간의 행적을 얼마나 자세하게 길게 무게 있게 다루고 있는지 몰라요. 왜냐하면 예수님의 공생애의 핵심이 십자가의 죽으심이고 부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번 한 주간 동안 예수님 깊이 바라보면서 또 고난 주간 특별 새벽 기도에 함께 참석하면서 큰 은혜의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보우만이라고 하는 신학자가 어느 날 인도 캘커타에서 길을 가다가 할아버지 두 명이 대화를 하는 것을 들었어요. 예수님 믿는 친구에게 예수님 안 믿는 친구 할아버지가 물어보는 거죠. 우리에게는, 인도 사람들에게는 수많은 남자신 여자신이 있는데 뭐가 모자라서 예수님을 믿겠다는 거냐 너는? 그렇게 이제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예수님 믿는 그 할아버지가 대답했습니다. 그 많은 신들 가운데 나를 위해서 죽은 신은 없기 때문이야. 그렇게 대답을 한 것이지요. 정확하게 대답을 했지요. 오직 예수님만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공자, 석가, 마호메트 다 귀하지만 나를 위해 죽으신 분, 나를 위해 다시 사신 분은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어제 세례문답을 하는데 학생들에게 또 우리 교회에 나오신 어르신에게 물어봤어요. 예수님이 누굽니까? 예수님을 왜 믿으십니까? 이렇게 물어봤더니 학생들 또 어르신이 대답하는 거죠. 나를 구원하신, 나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신 분이십니다. 이렇게 대답을 하고요. 어르신은 이렇게 대답하더라고요. 왜 예수님 믿으십니까? 그랬더니 죄 용서 받기 위하여 예수님을 믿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얼마나 감사한지. 그래요. 우리는 예수님 때문에 죄사함을 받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 때문에 우리는 구원을 받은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셨는데 마지막에 큰 소리로 절규하셨던 그 부분을 우리가 읽었는데, 이 본문에서 세 가지 메시지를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첫 번째, 하나님께 버림받으신 예수님. 33절부터 보면 제6시가 되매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제9시까지 계속하더니 제9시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 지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를 번역하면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 예수님께서는 금요일 아침 9시쯤에 십자가에 매달리셨어요. 그런데 한 3시간쯤 지나서 낮 12시쯤 되었는데 어둠이 밀려왔습니다. 하늘이 캄캄해지는 것입니다. 캄캄한 암흑이에요. 여러분, 아모스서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날에 내가 해를 대낮에 지게 하여 백주의 땅을 캄캄하게 하며. 요엘서 2장 2절 앞부분에 보면 곧 어둡고 캄캄한 날이요 짙은 구름이 덮인 날이라 라고 말씀하셨고, 스바냐서 1장 15절에 보면 그날은 분노의 날이요 환난과 고통의 날이요 황폐와 패망의 날이요 캄캄하고 어두운 날이요 구름과 흑암의 날이요. 물론 이 말씀은 마지막 이 땅을 심판하실 때 그 광경을 표현한 것이기도 하지만, 저와 여러분의 죄를 대신 짊어지시고 예수님께서 골고다에서 하나님의 심판을 대신 받으시는 그곳에 일어날 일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모스를 통해, 요엘을 통해, 스바냐 선지자를 통하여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이죠. 그날은 어둡고 캄캄한 날이 될 것이다. 그래서 낮 12시부터 한 3시간 동안 오후 3시까지 캄캄했습니다. 그런데 그 어둠을 깨고 예수님께서 큰 소리를 지르셨어요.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라마라고 하는 말은 위하다 하는 뜻을 가진 라라는 단어와 무엇이라고 하는 뜻을 가진 마라는 단어가 합쳐서 무엇을 위하여, 어찌하여, 무엇을 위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그렇게 예수님이 절규하셨어요. 예수님이 몰라서 절규하셨을까요? 물어보셨을까요? 그거 아닙니다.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이 예수님의 절규 속에는 크게 두 가지 중요한 뜻이 들어있는데, 하나님께 버림받은 경험을 하시고 예수님이 너무 고통스러워서 그 좋으신 하나님에게 버림받는다, 그 하나님에게서 내쳐졌다, 이건 너무너무 비참하고 고통스러운 아픔이라는 것을 이 절규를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사람에게 버림받아도 얼마나 비참합니까? 그런데 하나님에게, 사랑의 하나님에게 버림받는다, 얼마나 불행한 일입니까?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 절규를 하셨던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는 우리에게 무엇을 보여주시느냐? 하나님께 버림당하고 가장 비참한 처지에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자녀는 이 답답한 마음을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매달리셔서 그 긴 시간 동안 7가지 기도를 하고 대화를 하잖아요. 하나님 앞에 주로 기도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버림받아야 할 사람은 난데, 내가 죄를 지어서 내가 하나님께 버림받아야 되는데, 예수님은 죄도 없으신데 우리의 죄를 짊어지시고 대신 벌받으시면서 하나님께 버림당하신 것입니다. 이사야서 53장 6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고린도후서 5장 21절 같이요. 하나님이 죄를 알지도 못한 이를 우리를 대신하여 죄를 죄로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그렇습니다. 우리의 죄를 다 예수님에게 담당시키시고 우리의 죄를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을 하나님은 그냥 매몰차게 버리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신 하나님은 죄인을 심판하신 것입니다. 내가 심판받아야 되는데, 내가 버림받아야 되는데 예수님이 버림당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이 예수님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이 말씀은 시편 22편 1절에 그대로 나옵니다. 다윗이 하나님 앞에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를 어찌하여 버리셨나이까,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그렇게 부르짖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이 질문은 사실은 누구나 다 은혜 받은 사람, 예수님 믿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다 해본 경험이 있을 것입니다. 리차드 포스터라고 하는 분이 기도라는 책에서 이런 글을 썼더라고요. 캄캄한 어둠 속에서 피투성이가 된 주먹으로 천국문을 두드리는데 응답이 없을 때, 신학적으로는 분명히 계신 하나님을 알지만 현실에선 도무지 느껴지지 않을 때, 숨어 계신 하나님을 찾는 일은 사막에 홀로 버림받은 자의 처절한 심정을 느끼게 합니다. 하지만 이 길은 성공한 믿음의 선조들이 이미 걸어갔던 길입니다. 모세와 엘리야 그리고 예레미야뿐 아니라 심지어 예수 그리스도까지도 걸어가셨던 길입니다. 하나님의 사람들 중에 이와 같은 영혼의 어두운 밤을 경험하지 않았던 이들은 아무도 없습니다. 이럴 때 나만 왜 나만 이럴까라고 자포자기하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내 마음대로 움직일 수 있는 꼭두각시나 요술램프 속에 들어있는 요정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때로 나에게 침묵하기도 하시고 나에게 침묵하라고 요구하기도 하십니다. 그분은 그분의 때에 움직이시는 분이십니다. 아멘. 아멘이십니까? 그럼요. 하나님께서 내가 그토록 긴 시간 동안 그토록 간절하게 기도했는데 왜 응답하지 않으실까? 그런 경험들 많잖아요. 저도 그런 시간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가만히 돌아보니까 고통스러울 때는 그런 마음이었는데, 그런 절규하며 울며 기도했는데, 지나놓고 보니까 내가 울며 기도했던 것보다 더 넘치게 응답하시고 더 복되게 이끌어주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혹시라도 하나님이 나를 버리셨나? 그런 느낌이 들 때, 하나님은 왜 내 기도만 응답하지 않으시나? 그런 생각이 들 때, 여러분, 예수님께서 골고다에서 나 대신 버림당하셨다, 그것을 꼭 기억하시고, 예수님께서도 버림받은 느낌이 있을 때에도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했다, 그걸 꼭 기억하시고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낙심하지 않고 깨어 기도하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다 이루셨다 선포하신 예수님.
37절에 보면 예수께서 큰 소리를 지르시고 숨지시니라. 돌아가시기 직전에 큰 소리를 지르셨다는 거예요. 요한복음 19장 30절에 보면 그 큰 소리의 내용을 이렇게 말합니다. 다 이루었다. 테텔레스타이. 다 지불했다. 다 이루었다. 완성했다. 그런 뜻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죄 지은 우리가 갚아야 할 죄값을 십자가에서 죄 없으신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다 짊어지시고 물과 피를 흘려 죽으시면서 다 이루었다라고 선포하고 가셨어요. 다 이루었다는 이 한 절의 말씀을 묵상하던 어떤 시인이 이렇게 말한 것을 보았습니다. 그날 그 하늘을 날던 새들은 시커먼 먹구름으로 뒤덮인 하늘을 보며 다 이루었다고 조아립니다. 그 구름은 더 높이 있는 구름에게 외칩니다. 다 이루었다. 다시 그 구름들은 하나님의 보좌를 옹유하고 있는 영광의 그룹들을 향하여 외칩니다. 다 이루었다. 그리고 천사들은 하나님의 보좌 앞에 엎드려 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당신의 보내심을 받은 독생자 예수는 범죄한 인간을 구속하시기 위하여 방금 그 십자가에서 붉은 피를 쏟으심으로 인류의 구원을 다 이루셨습니다. 할렐루야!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모든 일을 다 이루셨어요. 그래서 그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믿는 사람들은 누구나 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구원받게 된 것입니다. 히브리서 10장 14절 같이 한번 읽어보세요. 시작. 그가 거룩하게 된 자들을 한 번의 제사로 영원히 온전하게 하셨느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다 이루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 예수님을 믿음으로 한 번에 영원히 예수님을 믿는 순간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진노의 자녀가 아니고 하나님 사랑받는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영원히 영원히 온전하게 하나님의 자녀로 빚어져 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 성소의 휘장을 없애신 예수님. 38절 39절에 보니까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니라. 예수를 향하여 섰던 백부장이 그렇게 숨지심을 보고 이르되 이 사람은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하더라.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 대신 버림받으시고 십자가에서 다 이루었도다 하고 숨지셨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성소의 휘장, 성소와 지성소를 가로막고 있는 휘장이 갈라진 것입니다.
지성소는 대제사장이 1년에 딱 한 차례 갈 수 있어요. 정해진 시간에 딱 한 차례 백성들의 죄를 용서받기 위하여 핏사발 들고 벌벌 떨며 들어가는 곳이 지성소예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지성소의 휘장이 갈라졌다는 것입니다. 이제는 누구든지 아버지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게 되었다는 것이지요. 히브리서 4장 16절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아멘. 히브리서 10장 19절 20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우리가 지성소로 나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보좌 앞에 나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며 기도할 수 있게 된 것이지요. 그 휘장에는 어떤 그림이 그려 있느냐면 하늘 그림이 그려 있다고 합니다. 청색, 자색, 홍색 실, 가늘게 꼰 베실로 무엇을 수놓았느냐? 하늘 그림이 수놓아져 있는 거예요. 예수님 돌아가실 때 그 하늘이 찢어진 것입니다. 마가복음 1장 10절 이하에 보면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갈라짐과 성령이 비둘기같이 자기에게 내려오심을 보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나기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하시니라. 예수님 공생애를 시작하실 때 하늘이 갈라졌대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마치실 때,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 휘장이 갈라졌어요. 하늘 그림이 그려있는 휘장이 갈라졌어요. 이제는 죄 있는 우리들이 죄 용서받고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담대히 나갈 수 있게 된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미국의 개척 초기에 유럽에서 온 사람들이 군데군데 촌락을 구성하고 이제 떨어져서 사는 겁니다. 어느 가을에 이제 들풀들이 다 말라서 키보다 더 크게 자란 풀들이 가득한 들판인데, 어휴, 하루 저녁은 자는데 말입니다. 인디언들이 저쪽에서 바람이 이쪽으로 부는데 그쪽에 불을 놓은 거예요.
밤인데 환해서 보니까, 나가보니까 세상에 우리 마을을 향해서 그 무서운 불길이 막 날라오는 것입니다. 그때 사람들은 우리는 어떻게 하면 좋냐고 다 타 죽게 됐다고 다 두려워하는데 어떤 할아버지가 젊은이들에게 소리를 쳤습니다. 자네들 저쪽에다 저쪽에다 저쪽에다가 지금 당장 불을 놓게나. 아유 할아버지, 지금 불이 나서 난리인데 왜 또 불을 놓으라고 하세요? 어서 하지 못해. 그래가지고 할아버지가 무섭게 말씀하시니까 정말 이쪽에다 불을 놨어요. 저쪽에선 불이 이쪽을 향해서 막 달려오고 있고 이쪽에서는 불은 저쪽을 향해서 막 달려가는 거예요. 어느 정도 시간이 되었을 때 할아버지가 동네 사람들에게 말했습니다. 이제 다 타버린 저 위로 올라가시오. 다 올라가시오. 그래가지고 정말 불이 코끝까지, 눈앞에까지 왔는데 이 위에 올라가서 다 살았다는 거예요. 무슨 말입니까? 한번 불탄 장소는 불이 옮겨 붙어요? 안 옮겨 붙어요? 옮겨 붙을 수가 없잖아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 대신 버림당하셨어요. 나를 위해 버림당하신 예수님을 붙들고 예수님을 믿으면 저와 여러분은 버림당하지 않게 될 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대신 정죄를 당하셨어요. 심판을 받으셨어요. 그 예수님에게 내가 붙으면 우리는 정죄당하지 않습니다. 심판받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로 날마다 날마다 성화되어 가다가 결국은 때가 되면 우리의 생명 끝나는 날 예수님 이름 의지하여 천국에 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번 고난주간 한 주간 동안 이 말씀을 꼭 묵상하며 한 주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버림받아야 되는데 우리 예수님이 대신 버림받으셨다. 나는 그 예수님 꼭 붙잡고 있기 때문에 어떠한 상황에도 하나님 난 버리지 않으실 것이다. 그 믿음을 가지고 감사하면서 감사하면서 한 주간 보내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바랍니다.